자, 우리 인간관계에서 벌어지는 갈등들은 대부분 소통으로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소통으로요. 소통을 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 있고, 내가 생각하기에 저 사람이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주 만나서 얘기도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나눠야만, 아, 이 사람이 그렇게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부정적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내가 나 혼자 생각했던 거구나 라고 그렇게 안심할 수가 있습니다. 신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만나면 얘기를 나누면 훨씬 서로에 대해서 편해집니다. 그런데 그 전에는 항상 마음이 불편해요. 어렵습니다. 여호수아 22장 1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요, 그런 이스라엘 지파 안에서의 그 갈등이 나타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이제 약속한 대로 12지파가 각각 자기 땅들을 지정받아서 이제 살기 시작합니다. 자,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러니까 요단강의 동쪽 편의 자리를 이미 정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루벤, 갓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그들의 임무를 마치 돌아가는 장면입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에 여호수아가 이들을 불러요. 그동안 우리가 약속하던 대로 잘 열심히 함께 해줘서 수고했다. 그 임무라는 것은 너희들이 아무리 요단강 동쪽편의 땅을 지정받았다 해도 이제 서쪽으로 넘어가서 그 가나안 정복하는 그런 임무에 있어서는 너희들이 함께 해줘야 된다. 그리고 다 끝나면 원래 정했던 강을 넘어서 원래 정했던 너희들 땅으로 가라 했던 그 약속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임무를 다 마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자기들에게 지정받은 땅으로 돌아갈 때에 여호수아가 수고했다 칭찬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당부하면서 요단강가에 제단을 쌓은 사건이 나옵니다. 이들이요, 강을 건너자마자 그 강의 오른쪽 건너자마자 기슭에다가 제단을 쌓아요. 그걸 본 반대편 다른 지파들이 거기에 대해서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와, 저들이 이제 전쟁도 끝나고 강을 건너가더니 이제 자기들만의 신을 섬기려고 한다.
자기들끼리 제단을 쌓았다. 신께 제사할 제단을 쌓았다. 그런 소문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요단강 동편에 있는 지파들이 이제 우리랑 완전히 나눠지고 이제 우리의 형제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까지 지금 소문이 흉흉했습니다. 여호수아 22장 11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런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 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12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제 전쟁이 난 거예요. 큰 오해가 이제 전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서쪽에 있는 사람들 중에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보내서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만나게 합니다. 14절에 보면 이스라엘 각 지파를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하시리라. 따져 물으러 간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같은 이스라엘 자손들로서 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다른 신에게 제단을 쌓아 제사를 드리면 그 결과 나머지 우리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거야. 너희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라고 따져 묻는 거예요. 아간이 여리고성을 함락했을 때 몰래 하나님께 드려야 할 제물을 그들의 그 여리고성에서 훔쳐다가 자기 집 땅속에 묻었다가 이스라엘 전체가 다음 전투에서 완전히 망하고 사람들이 죽지 않았냐. 대답을 합니다. 수령들 앞에서 대답을 해요. 이렇게 22절, 여호수아 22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그렇게 강조하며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배역하지 않는다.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그럴 일이 없다. 만약에 만에 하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이었다면 그 재앙이 우리에게 미칠 거다.
라고 얘기하면서요, 우리가 거기에 제단을 쌓은 게 여호와를 등지고 배역해서 다른 신을 섬기려고 한 게 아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천벌을 받을 거다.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했다. 곧 다른 이스라엘 자손, 요단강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리를 해서 말하기를, 동쪽에 있는 자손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자손들과 상관이 없다라고 할까봐 거기에 대해서 표식을 해둔 거다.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강 저쪽 편에서 봤을 때에도 보일 수 있도록 크게 제단을 만들어 놓은 거다, 세워놓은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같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증거 삼기 위해서 그렇게 제단을 쌓은 거야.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다른 사람들과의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많아요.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을 오해할 때도 있고 B가 A를 오해할 때도 있어요. 왜요? A가 하는 행동이 B라는 사람한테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거꾸로 B라는 사람이 행동하는 어떤 모습이 A라는 사람한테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이 이상하게 느껴지는 걸 가지고 그냥 사실이라고 믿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때로는요. 확인해야죠. 확인해야죠. 아니, 왜 당신은 그렇게 행동했습니까? 왜 그런 말을 했어요? 혹시 그런 겁니까? 라고 물어봐야죠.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의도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믿어주는 거예요. 그게 되어야 사람 간의 관계가 이게 화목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가 서로 대화하고 최대한 마음문을 열고 대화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감정을 그렇게 해야 서로 간에 아름다운 정말 귀한 그런 관계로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거예요. 교인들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예배드리고 끝 집에 가면 그렇게 해가지고는요, 교인들 관계가 그렇게 서로 화목해지는데 한계가 있어요. 물론 주일날 예배 끝나고 같이 식사하면서 얘기를 나누잖아요. 그게 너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래서 우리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면 우리가 일주일 동안 잠깐 떨어져 있는 동안에 있었던 일들, 아, 나 며칠 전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기분이 그랬다. 이야기를 나눌 때 있었던 일, 무엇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나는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두 가지예요.
무슨 일이 있었다? 나는 어떤 감정을 다. 이 두 가지를 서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대방이 얘기하는 것을 듣고, 아, 그랬었냐? 힘들었겠구나. 아, 그랬었냐? 즐거웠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소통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때로는 내가 믿고 싶은 대로 그냥 믿고 싶은 거예요. 뭐 이런 얘기까지 뭐 저 사람한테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남자들은 그래요. 뭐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러니까 이게 관계가요, 가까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 사생활, 사적인 이야기를 들으면 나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고 기분 나쁘게 생각할까? 그게 두려워서 실제로 별일 아닌 것까지도 얘기를 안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가 만나면 떨어져 있는 동안에 경험했던 일들을 소소한 것까지 나누세요. 그러면 그 듣고 같이 공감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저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물론 제 마음이 이랬어요. 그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자, 이렇게 하여 우리가 이웃들과의 관계도 하나님과의 관계도 항상 설명하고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고 그렇게 하여 서로 가까워지고 친밀해지는 주님 안에서의 삶 승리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